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금양그린파워죠. 자, 금양그린파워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한 이후에 주가 주제가 쭉 하락을 하고 최근에 좀 상승 추세를 만들었죠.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 분석을 하기 전에 먼저 어떤 기업인지 좀 볼까요, 여러분들? 자, 봅시다. 금양그린파워. 자, 보시면 기업 정보를 좀 될 것 같아요. 자, 당사는 전기공사 신재생 에너지 개발 사업이죠. 신재생 에너지를 개발하는 기업이에요. 전기 사업에서 이제 바뀐 거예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얘네들의 매출이 좀 중요한데 아직까지 부분별 매출은 뭐다? 전기공사라는 거죠. 아직까지 얘네들이 원하는 이슈에는 부합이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시간만 잘 조정이 되면 주가의 흐름 자체는 굉장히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보시면 자, 그린 에너지 관련 기업이란 말이야. 이런 거, 풍력 에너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가 전쟁이라든지 이런 이슈에서 굉장히 많이, 그쵸, 오일 관련해서 굉장히 이슈가 됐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대체 에너지 쪽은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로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굉장히 앞으로도 전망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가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먼저 여러분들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저는 추세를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추세. 그쵸? 추세라는 건 이거를 추세, 이런 걸 추세라고 그러죠. 얘도 추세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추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눌림목이다. 우리가 눌림목이란 뭐냐면요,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못 올라갑니다. 어떻게 올라가요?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이렇게 체력을 비축하면서 우리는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마찬가지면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고 이렇게 쉬어가잖아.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눌림목 구간이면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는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런 고민이 생겨서 고민 끝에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죠. 왜 그래요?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뭐다? 바로 장대 양봉이에요. 장대 양봉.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며 홀딩, 이탈한 매도하시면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 부분 기억을 하시고, 자, 본격적으로 분석을 드리기에 앞서 잠깐 시초가 매매 설명 좀 계속 분석 진행할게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시간대가 언제죠? 예, 저는 바로 장전의 동시호가 시간대라고 봅니다. 자, 장전 동시호가 8시 40분부터 시작해서요, 8시 50분 사이 세력들의 이상 수급이 제일 많이 포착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대에 제가 딱 한 종목을 포착해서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당일 상한가 정말 유력한 종목을 매일마다 저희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요, 문자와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보이시는 신성 ST 종목 보이시죠, 여러분들? 신성 ST 제가 언제 보내드렸죠, 여러분들? 2월 1일 8시 52분에 제가 정확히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예, 당연히 목표 수익률, 우리가 목표한 수익률 30% 달성했고요. 우리가 매수가 대비 100% 이상 상승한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십시오. 이 텔레그램 방 아무나 입장할 수 있는 방이 아니에요. 제 채널 구독자라고 해서 인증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텔레그램 참여 코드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보이다시피 구독자 보이시죠? 11,013명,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요. 2월 1일 날 보내드린 신성 ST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시간대죠. 정확히 8시 52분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히 바로 매수 후 급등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쵸? 목표 수익률에 도달한 모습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주가 자체는 우리가 저점 신호가 잡힌 후에 바로 급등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단기 급등 확률 정말 높은 종목들만 엄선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정확한 시간대로 여러분께 보내드리니까 정말 여러분들은 편하게 매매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매도가 절대 헷갈리지 않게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 있어서 헷갈릴 부분은 전혀 없으시고요. 정확한 이슈, 그쵸? 추천 이유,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모든 구독자들이 하루에 20% 넘는 수익을 매일마다 챙겨가고 계십니다. 나도 매일마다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상한가 급등하는 종목을 받고 싶다. 나도 이완 대표가 운영하는 수익으로 증명방, 이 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면요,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시면 되냐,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누구든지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저한테 좀 인증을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눌러주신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010-5885-5759번으로 여러분 어떻게 신청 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비공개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런데 나는 수익도 다 좋은데 아직 텔레그램 방이 좀 어렵다, 문자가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같은 내용으로 문자 발송까지 똑같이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텔레그램이랑 문자 메시지 두 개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아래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010-5885-5759번으로 어떻게 보내드리면요. 신청을 하시고 또 문자라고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그런데 나는 텔레그램만 받고 싶다 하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신청, 그리고 신청 텔레그램, 그쵸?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둘 다 받아서 함께 보고 비교해보고 싶다 한다면 아래 문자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전화번호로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시초가 매매 영상을 잘 보셨죠? 시초가 매매 자체가 제가 볼 땐 지금 시장의 흐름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고도 필요한 매매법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초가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목요일부터 제가 종목을 드리면 한번 매매해 보셔요. 얼마나 지금 수익이 잘 나는지 여러분들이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월봉의 흐름부터 보면 얘 이제 추세가 나기 시작했어요. 그쵸? 그러면 주봉에서도 보면 얘는 뭐예요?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좀 갖고 가봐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는 조금 큰 그림을 그려보면 어떨까요? 이 종목에. 그쵸? 어디야? 14,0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갖고 가봐요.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조금씩 이제 조정이 돼가고 있긴 한데 이 신용 잔고율이 좀 떨어져 줘야겠지. 그쵸? 이 신용 잔고율만 좀 얘가 좀 더 확 내려와 주는 흐름만 나와 준다면 저는 이 종목 괜찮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관심 종목에 놓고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급등할 수 있는 지점이 이거예요. 왜? 이 꼬리의 상단인데, 왜냐면 이 꼬리라는 의미는 뭐냐면 매물대 체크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렇게 매물대 체크라는 의미가 있어서 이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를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면 얘가 급등할 수 있는 자리 뭐다? 지금 18,000원 부근 있죠. 이 18,000원 부근은 어떻게 여기를 조정 후 만약에 내가 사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돌파를 할 때 이때 사셔. 이때 거래량도 아마 터질 거야. 이때 매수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금양그린파워 관련해서 내가 좀 더 궁금한 점이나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교육 영상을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이렇게 교육 커리큘럼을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8개의 섹터를 좀 만들었고요. 자, 세력의 매집 패턴과 시세 확장, 주가의 기본 패턴, 그리고 볼린저 밴드를 이용한 대시세 맥점 잡기 및 검색식, 그 다음에 단타 매매를 위한 5일선 패턴 매매법, 그리고 상하락 추세 매매 기법 이렇게 좀 만들었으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자, 우리 오늘 검색식 우리 같이 여기서 검색식 만들었잖아요. 오늘 두 종목 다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검색식 이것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니까 이거는 모바일 세팅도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모바일로 보시기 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떻게 세팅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검색식 관련해서 궁금한 점도 있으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제가 검색식 만드는 법에 대한 설명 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로 검색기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이벤트를 여러분들께 좀 진행을 드리려고 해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 최초로 검색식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 주식을 한 15년 정도 했어요. 하면서 제가 가장 고민이 됐던 게 뭐냐면, 과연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포착이 되는 자리는 어딜까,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검색식을 굉장히 제가 한 100개, 200개 만들다가 드디어 제가 검색식을 세력이 포착되는 검색식을 드디어 제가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여러분들께 좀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세력 포착이 되면 이렇게 종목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면 한번 그 계좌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키움증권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내가 이렇게 검색식을 만들면 검증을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우선 이렇게 계좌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데 종목당 투자금을 200만 원씩 한번 잡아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아무거나 한번 쳐봤는데 이렇게 수익이 나요. 56만 원이면 굉장히 많이 나는 거죠. 자, 7월 제가 아무 때나 한번 해볼게요. 한번 13일 한번 해볼까요? 시뮬레이션 해봅니다. 이렇게 키움증권은 좋은 게 이거예요. 자, 200만 원이에요. 한 달에. 종목당 투자금 200만 원에서 200만 원 굉장히 큰 수익률이죠. 한번 7월 말에서 한번 봐볼까요? 한번 해봅시다. 자, 보면 자, 300만 원 이상 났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어떤 종목이 검색이 됐었는지 한번 볼게요. 7월 28일에 한번 봅시다. 여기다 2023년 7월 28일이라고 치면 돼요. 봅시다.
자, 진행을 해보면, 자, 검색을 한번 보죠. 자, 100% 넘은 것도 있고, 선암 같은 거 여러분들 다 기억나시죠? 초전도체 관련주. 이렇다니까 여러분들. 자, 보시면 우리가 7월 28일 날 검색이 된 거, 에코프로 HN도 보세요. 7월 28일 날 이날 검색이 된 거, 세력들이 포착이 된 거예요, 이때. 그리고 급등 나왔죠? 자, 이렌텍은 뭐 본전 나온 거고요. 선암 볼까요? 7월 28일. 자, 우리가 여기서 당연히 급등이 되는 자리에서 떴단 말이에요. 이러고 200% 올랐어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자, 7월 28일. 자, 이 상승할 때 나오는 게 아니라 조정됐다 올라갈 때 뜨잖아요, 여러분. 7월 28일이니까. 아까 또 며칠이었죠, 우리? 7월 13일이었죠. 7월 13일을 볼까요, 한번 여러분들? 자, 손절이 나는 것도 있어. 손절할 건 손절하고, 우리가 수익금 7월 7월 13일 급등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7월 13일. 이렇게 급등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검색기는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보시면 시장이 어땠죠? 금요일날? 보시면 시장이 좋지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 우리가 세력이 포착된 종목은 꾸준히 뜬다는 거예요. 뜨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매수하면 돼요. 여러분들 편하게 매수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검색식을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사용하기가 어렵다, 바깥 활동으로 보기가 어렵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검색기에 뜨는 종목 있잖아요. 이 종목만 실시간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종목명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자세한 가격 전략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좀 그래도 제가 구독자인 건 확인되신 분들께 제가 이 공유를 도와드릴 건데요. 제가 정말 10년간 공부해서 만든 이 검색식 받아보는 방법은요. 여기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가 특별히 제 개인 전화번호 오픈해 놨습니다. 예, 이 전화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뭐 4번으로 남기셔도 되고 아니면 검색식이라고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매다 실시간으로 이렇게 무료로 나오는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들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이 검색식을 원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사용 방법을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종목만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이렇게 세력 포착된 종목들 여러분들께 전송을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아래 번호 보이시죠? 예, 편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많이들 참여해 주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정보는 여러분들 참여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많은 참여들 부탁하시고요. 그러면 제가 내일부터 여러분들께 종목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주식 공부를 좀 시켜드릴 거예요. 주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주식 공부는 중요한데 제가 주식 공부 중에서도 오늘은 첫 번째에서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제가 바닥을 잡는 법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요거 두 개. 여러분들 왜 이게 필요하냐? 최근에 여러분들 2차 전지주들 어때요? 2차 전지 고점에서 급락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바닥을 잡는 법도 중요하죠. 주가 자체가 한없이 이렇게 내려갈 경우에, 주가가 한없이 내려갈 경우에 어때요? 이 바닥이 어딜까 잘 모른단 말이야. 이 바닥을 잡는 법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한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예, 저 이 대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공부라고 남겨주세요. 나는 공부하고 싶다. 그럼 공부. 난 구독하고 싶다. 구독. 난 좋아요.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뭐가 있을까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윗꼬리의 흐름이 많이 나타나. 윗꼬리. 음봉이든 양봉이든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고 이때는 거래량을 동반해요. 거래량이 굉장히 터진다는 거예요. 첫 번째 윗꼬리. 두 번째는 장대 음봉이 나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장대 음봉. 세 번째는 쌍봉의 흐름이 나와. 자, 이것만 알면 뭐다? 우리는 고점에서 나타나는 걸 다 알 수가 있어. 최근에 이제 포스코 관련주들이 많이 하라고 해요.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보시면 어때? 자, 윗꼬리가 나왔어, 안 나왔어? 첫 번째 윗꼬리, 오케이. 두 번째 장대 음봉 나왔어, 안 나왔어? 오케이. 쌍봉이란 건 뭐냐면 계속해서 고점을 못 돌파하는 거야. 이렇게 고점을 못 돌파할 경우 이걸 저는 안경 패턴이라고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안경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패턴이 나온 거야. 여기도 보시면 자, 계속해서 고점을 돌파를 못했잖아. 이렇게 안경 패턴이 나오는 거야. 이럴 경우 하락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얘가 보면 거의 윗꼬리 부분에서 신용 물량도 최고예요. 다른 포스코 관련주 볼까요? 뭐 포스코를 볼까요? 이렇게 포스코홀딩도 볼까요? 자, 이 종목도 어때요? 자, 윗꼬리. 저 윗꼬리 나오고 장대 윗꼬리와 또 장대 음봉이 동시에 나오고 얘도 쌍봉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쌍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냥 하락하잖아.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 이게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면 돼. 그쵸? 얘는 약간 여기서도 보시면 이러한 윗꼬리 나오고 윗꼬리, 그냥 결론적으로는 첫 번째 윗꼬리가 나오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고점에서 나타난 현상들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자, 우리가 바닥을 잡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쵸? 자, 바닥을 어떻게 잡을까? 그쵸? 이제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기 시작을 해. 자, 주가가 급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급락을 하기 시작하죠. 그럼 우리가 하락이 어디서 멈추는지 몰라요. 그쵸? 근데 가만 보면 어떤 흐름이 나오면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주가가 내려가긴 하는데 뭐다 이러한 음봉의 크기가 좀 작아져요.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 자, 여기도 보시면 음봉의 크기가 점점 점점 작아져. 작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뭘 만들어? 횡보를 만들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21선의 흐름이야, 여러분들. 이 21선의 흐름이 이 위로 올라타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알죠? 결국 뭐냐면, 자, 첫 번째는, 자, 음봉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져야 돼요. 이렇게 작아져요. 그러면서 두 번째는 횡보를 만들고, 세 번째는 이 21이평선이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흐름에서 캔들이 여기를 상승을 했을 때 이때 바닥이 확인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요 정도로 이렇게 고점과 바닥을 잡는 방법을 배웠는데 이거 너무 쉽잖아. 근데 여러분 이 쉬운 거를 실천 안 해서 항상 뭐다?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고 바닥이 확인됐는데 매수를 확인 못하는 이러한 누를 많이 범하게 되는데 이제부터는 여러분 아셨으니까 절대 이런 일 반복하지 마시고요. 이제 고점에서 수익을 여러분들 잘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힘이 되고요. 영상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브리핑을 드리지만 영상 중간중간 저 이 대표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